네, 지금 지목이 도로가, 도로로 돼 있는 그런 땅을 낙찰 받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집을 짓고 싶은 분의 사연인데요. 어떤 뭐 지목이 도로인 땅에 집을 짓는다. 어떤 뭐 문제가 될 게 있을까요?
어, 지금 그 지목은 도로인데 그 현황은 일부 전, 일부 이제 콘크리트 포장이 돼 있다고 되는데요. 그거를 낙찰 받아서 어, 거기다가 이제 집을 짓겠다 하셨는데, 어, 지목이 도로인 경우에는요. 어, 우선은 그 지적 공부, 그러니까 토지이용계획 확인이라든지 지적도라든지 어, 토지 대장을 갖다 어, 발급 받으셔갖고요. 어, 지자체 어, 도로관리 부서에 가셔갖고 그게 용도 폐지, 그러니까 도로 용도 폐지가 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어, 도로 용도 폐지 같은 경우에는 그게 가능하다 그러면은 입찰에 들어가서 낙찰받으면 되겠고요. 만약에 요 용도 폐지가 안 된다. 어, 그런 경우에는 이거 허가권자, 허가권자가 어, 시장, 군수, 뭐 구청장이 어, 용, 용도 폐지하거나 도로를 변경하거나 할 때에는 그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다 얻어서 폐지하는 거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어, 일단 그래도 지금 낙찰을 받으시긴 상황이기 때문에 어, 먼저 좀 알아보시고 이제 입찰에 들어가셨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일단 지금은 낙찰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해결 방법이 더 문제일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이 도로라고 하는 게 뭐 제대로 뭐 이렇게 아스팔트로 포장된 도로가 아니라 뭐 콘크리트로 그냥 깔아버린 그런 도로라고 합니다. 뭐 이런 것도 도로입니까?
네, 어, 지목이 도로면은 도로입니다. 어, 그리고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아스콘 포장을 한 거는 어, 지방에 가면은요, 어, 지금 마을 도로 같은 경우에 어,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서 어, 지자체에다가 어, 포장을 해달라 그러면 전부 다 아스콘 포장을 해줍니다. 어, 그리고 아스콘 포장을 해줬다 그래서 그걸 갖다 어, 뭐 소유권을 제한하는 건 아닙니다. 사고 팔 수가 있습니다. 개인 소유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 개인 사도라 그래도 그걸 갖다 내가 내 맘대로 통행을 제한하거나 금지할 수는 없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일부 전으로 돼, 일부 그냥, 어, 음, 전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일부는 아, 어, 콘크리트 포장을 했다는 거 봤을 때에는 개인이, 어, 사비로 그 도로를 개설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왕 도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뭐 개인이 뭐 이런 콘크리트로 포장을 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으니까 일단 도로에 뭐 공도와 사도 그리고 뭐 현황도로라는 것도 있잖아요. 어떻게 다른가요?
네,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어, 부동산 공법상 도로를 갖다 봤을 때, 어, 각 개별법으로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보면은 어, 도시계획 시설로 도로로 지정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이제 건물을 짓고 할 때 건축법에서 도로를 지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고속국도법에서 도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 사도로 볼 수 있는데요. 건물을 건축하기 위해서 도로 개설 허가를 받아서 거기에 대해서 도로 대장에 등재된 그런 사도로 볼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도로 개설 허가를 받지 않은 그러한 도로도 있는데 그런 또 현황도로라고 합니다.
어쨌든 뭐 공도든 사도든 어떤 도로 개설 그런 허가를 받지 않고 사용하게 되면 현황 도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렇게 지목이 도로인 땅을 낙찰받아서 뭐 집을 짓는다고 했을 때 뭐 어떤 허가나 이런 것들이 추가로 필요할까요?
네, 어, 지금 이제 만약에 사도라고 봤을 때, 이제 현황도라고 봤을 때, 그러면 사도라는, 사도는 보통, 어, 지금 이제 그 건물을 짓기 위해서, 어, 맹지인 토지, 그러니까 보통은 맹지인 토지에, 어, 개인이 자기가, 어, 도로를 갖다 개설하는 겁니다. 따라서 건물을 지으려고 맹지인 토지에다가 도로를 개설해서 도로 개설 허가를 받고 도로 대장에 등재를 하고, 따라서, 어, 사도를 만드는데 보통은 이제 건축허가 때 사도가 나옵니다. 어, 따라서 이분 같은 경우에 도로에 접해서 인근 토지가 있다 그러면은, 어, 개, 건물을 뭐 서로 짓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지금 도로, 도로폭이 얼마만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도로만 갖고 거기다 해서 개발을 해서 건축을 한다는 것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 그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이미 낙찰을 받은 상태잖아요. 명의 이전까지 마쳤다고 하고. 그러면은 뭐 여기서 그러면 그런 허가를 못 받게 되면은 말짱 도루묵인 거네요, 그러면?
어, 도로는, 도로는 어, 허가를 내기는 쉽습니다. 이제 내가 내 땅에 대해서 도로 개설 허가를 내달라고, 어, 내는 거니까, 어, 이거는 쉬운데요. 도로를 한번 개설하고 나면요, 토지 소유주라 그래도 그걸 도로를 변경하거나 아니면 도로를 폐지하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따라서 허가권자한테 변경이나 허가를 요구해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허가권자인 시군구에서, 어, 판단을 했을 때 이해관계인, 그러니까 그 도로를 이용하고 있는 주변의 이해관계인의 전부 동의도 있어야 됩니다.
어.
따라서 도로를 한번 개설을 하면은 그걸 폐도하거나 변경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너무 복잡합니다. 역시 그래서 이렇게 토지 같은 경우는 매매를 하거나 이렇게 경매로 입찰을 할 때 굉장히 현장 임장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현장 임장의 좀 중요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요번에 이제 토지를 매입하는 데 있어서 관습상 도로도 있습니다. 현황 도로도 있습니다. 어, 건물들이 있고 그 현황 도로가 있는데 그거를 매입해서 거기다가 어떤 건물을 지으려고 했을 때, 어, 본인이 원하지 않는, 어, 본인이 원치 않는 허가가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 그래서 현장에 가서 임장 활동을 하고 그게 현황 도로라 그러면은 그것도 한번 도로관리부서에 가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번 답변 내용 화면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지목이 도로인 땅에 건축이 가능한가요? 라는 어, 그런 사연이었고요. 아무래도 어, 입찰을 하기 전에, 어, 경매로 입찰하기 전에 토지 등기부라든가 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지적도를 미리 참고하고 입찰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그리고 지자체 지적과에 들러서 도로 용도 폐지가 가능한지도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네, 일단 그렇게 도로를 변경할 경우, 도로의 용도를 변경할 경우 지자체장의 허가가 있어야 하고 또 지금 도로 부지만으로는 건축하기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이 도로 부지에 붙은 뭐 다른 부속 토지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셔서 앞으로는 꼭 잘 확인하시고 어, 입찰에 나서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방송이 끝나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서울전화 이일이팔 삼팔삼팔 코드번호 이백십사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인터넷 알토마토 홈페이지에도 질문 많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함께 수고해주신 정영엽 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편한 부동산 투자 내일 이 시간 분양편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